우선은 요 a, m을 대입하게 됩니다. 자, a, m을 대입하게 되면 2의 2분의 a승. 자, 요거는 m이다. 네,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고요. 자, 여기에서 요 분모 2분의 1은 루트로 바꿔줄 수가 있죠. 네, 그래서 루트 2의 a제곱은 m이다. 자, 이렇게 만들어 줍시다. 그 다음에 이제 요 b, n 요것도 한번 대입해 봅시다. B, n. 그러면은 2의 2분의 b 제곱은 n이 되는 거고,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2분의 1은 루트로 바꿔줍시다. 루트 2의 b제곱은 n이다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에서 요 놈과 요 놈을 곱해 줄 거야. 네, 요거를 이제 곱해 줄 겁니다. 그러면 루트 2의 지수 법칙에 의해서 요 a 더하기 b 모양 만들어주기 위해서 곱한 거고요. 그럼 이제 요 놈과 요 놈도 똑같이 곱해줘야 되겠죠. 얘는 m 더하기 n이 됩니다. 뭐야? M과 n을 곱하라고 돼 있네. M과 n을 잠깐. 아, 그렇지. 아, 다시. 요거 두 개를 곱하면 지수 법칙에 의해서 a 더하기 b가 되고, 그럼 똑같이 얘네 두 개도 곱해야죠. 네, 얘네 두 개도 곱하면 mn이지. 순간 착각했네. 이렇게 되겠다. 자, 그럼 여기서 a 더하기 b가 6이기 때문에 좌변은 루트 2의 6제곱이 되고, 얘를 계산하시면은 여기 있는 요 2가 있죠. 그래서 요거와 요거와 약분하시면은 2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. 네, 그래서 8이 되는 거고, 그 값이 바로 mn이 되겠습니다.